우리 옆사람과 오늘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찜하셨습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찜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침 발라 놓습니다. 너는 내 거다. 너는 내 것이다. 그래서 단 1초도 사단의 권세가 여러분들을 건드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선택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1, 2, 3 RUTC 응답 24, 3전무후무 응답 24, 14번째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237 전도를 위한 우리 예수님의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겠습니다. 영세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우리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죠, 구원받는 237 5천 종족 살리는 이 하나님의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죠, 이 세계복음화의 꿈을 이루는 방법을 우리들은 모델로 오늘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는 그죠, 예수님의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떤 지식도 아니고 경제도 아니고 큰 군사력도 아니고 또 뭐 요즘 막 많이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보수, 뭐 좌파, 뭐 이런 이념이 아닙니다. 그거를 가지고는 세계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방법은 그죠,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영원히 변치 않고 이 복음만 붙잡고 복음을 전할 그죠, 변치 않는 우리 제자가 세계복음화의 방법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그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로 되고, 그죠? 또 이 주님이 원하시는 이 제자를 세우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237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꿈. 이 하나님의 꿈이 뭐냐? 나 꿈이 있어요. 우리 인순이 부르는 꿈, 그이의 꿈, 그 꿈, 그죠? 하나님도 꿈이 있습니다. 그죠? 그게 우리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그죠? 우리 세계 복음화 237 5천 종족 살리는 이 꿈은 예림교회의 꿈도 아니고 또 앞에 있는 우리 목사의 꿈도 아닙니다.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 살리는 꿈은요. 그 꿈은 그죠? 우리의 꿈 이전에 누구의 꿈이냐면 하나님의 꿈입니다. 꿈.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온 우주를 만들기 전부터 그죠? 나무를 만드시고 땅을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시고 해를 만드시고 별들도 만드시고 이 만들기 이전에 먼저 하신 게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인간이 타락하기 전부터 먼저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237 5천 종족 살릴 구원 계획을 하나님 세우신 것이 하나님이 제일 먼저 가지고 있었던 마음입니다. 이게 그죠? 이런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죠? 피조물된 우리 인생을 구원할 계획, 그죠? 멸망당해야 될 우리 인생들을 살릴 계획부터, 그래서 하나님이 237 5천 종족 살릴 계획부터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죠? 이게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죠? 이런 하나님 보셨습니까? 없죠. 그죠? 이런 좋으신 하나님. 그죠? 범죄하면, 그죠? 내가 살릴 계획부터 먼저 주셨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로마서 16장 25절 27절 말씀. 그죠? 나의 복음과 뭐라고 했습니까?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감추어졌다가 이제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에게 나타나신 바 되었다가, 아멘입니까? 이 복음이 또 언제까지 있다고 그랬습니까? 세세 무궁하도록 하나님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꿈에 정말 하나님의 꿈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의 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직장의 꿈이 237 5천 명 살리는 하나님의 꿈과 맞아버리면 승리하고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업, 지금 하는 사업이 있잖아요. 그죠? 이 사업이 진짜 이 영세전에 가졌던 하나님의 꿈과 여러분들의 꿈하고 여러분들의 사업하고 여러분들이 사업하는 그 목적하고 이유하고, 그죠? 내가 하는 동기하고 맞아버리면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세전에 꿈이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막 윤리적으로 바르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되면 됩니다. 그죠? 하나님의 꿈이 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창세기 3장 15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이제 실제적으로 사단의 유혹을 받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멸망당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찾아간 게 아니고, 그죠?
찾아가지 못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너무 무서워가지고 두려워가지고 동산나무 뒤에 숨어 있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아담과 하와를, 그죠? 사단의 유혹을 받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멸망 가운데 빠져버린 그 첫사람 아담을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237 5천 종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찾아가셔서, 그죠? 복음을 주셨습니다. 첫 육성이 그거였습니다. 율법 지키라, 윤리를 행하라, 착하게 살아라, 바르게 살아라. 그게 한 게 아니고 어쩌다가 네가 그 죄를 지었냐 이렇게 심판부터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첫 육성이 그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찾아가셔서 멸망당한 그 아담과 그 자리에서 하나님 직접 처음으로 주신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그렇죠? 찾아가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그 복음이었다니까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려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을 살리시려고, 하나님이 사단과 저주 아래 재앙 가운데 지옥의 배경 속에서 죽어져가는 우리 인생들을 살리시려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면서 육신을 입고 참 사람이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모습으로 진짜 실제적으로 오셨잖아요. 그죠? 오셔서 제일 첫 번째 주신 메시지가 뭔지 아십니까? 인생들을 향해서, 그죠? 심판 아래 있는 그 저주 아래 있는 그 인생들을 향해서 처음 메시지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뭐라고 그랬습니까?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뭐라고 했습니까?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처음 메시지가 창조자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육신을 입고 오셔서 처음 하셨던 인생들을 향한 저주 아래 멸망 아래 빠져버린 인생들을 향해 처음으로 첫 육성으로 들려주신 메시지가, 그죠? 우리 예수님의 육성으로 들려주신 그 메시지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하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그래서 237 5천 종족 사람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어떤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죠? 기생이든 창녀든 막 관계없습니다. 그죠? 살인죄인이든 강도든 관계없었습니다. 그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도록, 생명 살아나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꿈입니다. 꿈. 그죠? 꿈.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자마자, 그죠? 창세기 12장 1절 3절 부르시자마자 뭐라고 그러십니까? 그죠? 75세, 그죠? 갈대아울에서 저주받아야 될, 우상을 섬기다가 멸망받아야 될 아브라함을 부르자마자 하나님이 주셨던 메시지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복이야. 그래서 너는 복이다. 복덩어리다. 그죠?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뭐라고 그랬습니까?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게 여러분들을 부르신 목적인 줄 저는 믿습니다. 목사님, 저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우리 가정은 너무 어렵습니다. 또 우상 섬기는 가정이어서 하나님께 막 일평생 동안 우리 할머님 기억나는데요. 매일 그거 이야기하세요. 80. 할머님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십자. 그런다 상대야. 그런데 내 70평생 내가 불교 막 우상 섬기다가 예수 믿었는데 그것 때문에 구원받겠나 <laughs> 이렇게 또 하시고요. 계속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었거든요. 그래도 구원받습니다. 아멘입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복으로 부르셨다니까요. 그죠? 여러분들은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237 5천 종족 살리는 복으로 부르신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237 5천 종족 살릴 복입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237 5천 종족 살릴 복입니다. 아멘. 그죠? 복입니다. 복. 그죠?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복으로 삼으셨습니다. 그죠? 지금 문제 있고 사건 있는 것은 이제 성화되는 과정이고요. 축복 주시기 위한 또 하나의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이지 그것 망한 게 아니고 실패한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누군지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죠? 그리고 얼마만큼 하나님이 237 5천 정도를 향한 하나님의 꿈, 그죠? 가지고 있냐면, 그죠? 하나님은 노예 포로 속국, 그죠? 하나님은 얼마만큼 복음에 관심이냐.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랑하지만 더 관심 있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 통해서 237 5천 종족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삼아가지고 축복 주가지고 모델로 삼아가지고 진짜 축복 주가지고 237 5천 종족 살리도록 부르셨는데, 그죠? 그런데 안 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누군지 모르니까 우리만 성민이고 저 사람들은 그죠? 멸망해야 돼도 되는 사람들이야. 짐승이야. 이렇게 성민의성에 빠져가지고 안 가니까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랑하지만 저 죽어져가는, 복음 몰라서 죽어져가는, 그죠? 저 나라도 살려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노예로, 어떤 때는 포로로, 어떤 때는 속국으로, 그렇게 해가지고까지 하면서까지도 뭐 했다고요? 자기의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 자녀들, 그죠? 노예로, 포로로, 속국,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죠? 그렇지만, 그죠? 그렇게 하면서까지 관심이 가졌던 것은 237 5천 종족 살리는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잘 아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맞고 할래, 축복받으면서 할래. <laughs> 그죠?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면서 그냥 선교할래, 아니면 천년의 응답 받으면서 막 존말할 때 할래. <laughs> 존말할 때 잘 모르십니까? 경상도 사투리라서 잘 모르신 것 같은데 그냥 할래. 그냥 축복받으면서 할래. 그렇게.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 다, 그죠? 천년의 응답을 받아가면서, 아멘입니까? 로마서 16장 일꾼들이 받았던, 이삭이 받았던 그 백년의 응답과 천년의 응답 받아가면서 우리 선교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번째 대지는 뭐냐면 이 하나님의 꿈, 영세전부터 가졌던 이 하나님의 꿈을, 그죠? 이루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실제 몸으로 3년 공생애를 살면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언약으로 붙잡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마가복음 3장 13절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237 5천 종족, 그죠? 그리고 천하 만민 모든 족속 땅끝까지, 그래서 마지막까지 보고 계셨죠. 가지고 계시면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뭐였습니까? 12 제자를 부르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죠? 그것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기가 원하시는 자를 부르시니 뭐 한다고 그러십니까? 나아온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같으면 저 바리새인 똑똑한 사람들, 그죠? 그 지식인들, 배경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제자로 부를 건데, 그런데 12제자 몇 명을 보면요, 그죠? 전부 다 어부 출신, 뱃사람, 그죠? 하루하루 막 그 그물 던져가지고 고기 잡아가지고 술 한잔 착 꺾으면서 하루하루 <laughs> 살아가던 그 어부. 그리고 사도행전을 보면 학문 없는 범인이었다 그렇게 했잖아요. 지식도 없어요. 지식도 없고, 다 읽지는 않았지만 보면 요한하고 요한 형제 있잖아요. 요한하고 야고보는 성질도 지랄 맞아요. 지랄 맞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우레의 아들, 번개가 떨어지는 그 아들. 그게 별명이 그 우레의 아들이거든요. 성질이 너무 다혈질이고, 저 예수님 안 믿는다고 해서 저 동네에 지금 풀을 내려가지고 멸합시다. 예수님께 그렇게 할 만큼 성격도 너무 그런 거 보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너무 성격도 좋으시고 다 인물도 좋으시고 <laughs> 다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뭐 했다고요? 예수님이 원하셔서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나는 부족하다 하지만 나는 가진 것도 없다고 그러지만, 그죠? 하나님이 이 시대에 복음이 사라져버린 이 시대에 237 5천 종족 살리기 위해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78억 인구 가운데서 주님이 원하셔서 여러분들이 부름받은 주님의 제자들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틀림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가복음 3장 14절 상했죠. 그죠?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였습니까? 세계복음화의 방법 중에 방법이 뭐냐면 뭡니까? 두자입니다. 두자. 함께하기 위해서 부르셨다. 함께입니다. 함께. 그죠? 14절에 보면 이에 12를 세우셨는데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겁니다. 함께 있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최고의 세계복음화의 방법, 237 5천 종족 살리는 방법은 주님과 함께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그죠? 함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방법이 뭐냐면 말씀입니다. 그죠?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최고의 방법이 말씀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 그죠? 그 하나님의 심장, 그 하나님의 눈물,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 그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배가 너무 중요하고요. 너무 잘 오셨고요. 그죠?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그죠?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마음, 그죠? 이 시대를 향해서 꼭 하시려고 하는 그 말씀들을, 시대의 흐름들을 예배를 통해서 붙잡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게 최고로 함께하는 방법입니다. 그것 붙잡고 이제 6일간에, 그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 그죠? 그죠? 말씀 잊어버리지 않도록, 말씀 놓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기도거든요. 그죠? 주일 강단을 그래서 붙잡고 우리가 정시기도, 그죠? 또 시간을 내어서 잠시 주를 바라보는 시간에, 그죠? 하나님이 최고로 함께하는 시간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리고 마가복음 3장 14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함께 있게 하시고 또 이랬습니다. 그죠? 또 이어지는 거죠. 그죠? 함께 있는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뭡니까?
전도입니다. 그래서 전도의 최고의 정의는 뭐냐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말하든지 보게 하든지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죠? 내게 임한 그리스도의 영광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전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죠? 뭐만 더 누리면 됩니까? 함께 하는 것만 누리면 됩니다. 그죠? 말씀을 누리고 예배에 승리하고 은혜 받고 힘 얻고 그거 붙잡고 안 놓치려고 계속 기도하고 또 냉장고에도 붙여놨고 또 뭐 찬장에도 붙여놨고 그죠? 또 우리 대문에도 붙여놨고 계속 그 말씀을 그죠? 떠나지 않도록 그죠? 붙잡고 계속 기도 속으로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불신자는 알 수 없는 말씀을 또 했습니다. 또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15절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세 가지입니다. 주님이 원하셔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을 부르셨고요. 237 5천 종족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부르셨는데 부르신 목적이 함께 있기 위해서 부르셨고 또 뭐라고 했습니까? 전도도 하고 그죠? 그리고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계시면 자녀들 잔소리하면 안 됩니다. 절대 이런 의미에서 그죠? 이런 메시지를 보면서 잔소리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잔소리로 변할 것 같으면 그죠? 24시간 따라다니면서 잔소리하면 되죠. 그렇죠. 잔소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조용히 그 우리 자녀들의 그 연약한 부분들, 안 되는 부분들을 놓고 그 배후의 역사하는 흑암을 계속 꺾어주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 붙잡고 있는 그 배후에 자꾸만 안 되게 하고 자꾸만 다른 길로 가게 하는 이 악한 사단의 영을 쫓아내주면 됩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 아니겠어요? 성령의 힘으로 여러분들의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에게 주셨습니다. 아멘입니까? 부르시자마자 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죠? 이 축복을 받았다니까요. 귀신을 내쫓는 뭐도 주셨다고요? 여러분들에게 권세를 주셨다는 거죠. 귀신 내쫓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재판관으로 서면 안 되고요. 판단자로 우리는 서려고 하거든요. 뭐 사람과 갈등이 있으면 문제 있으면 자꾸만 판단하고 정죄하고 우리가 막 하나님 돼가지고 하려고 그래요. 우리는 그런 권능이 없어요. 우리 재판관을 부른 게 아니고 귀신 내쫓는 뭐 주셨습니까? 권세를 여러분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그거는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하거나, 그죠? 재판관이 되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배후의 역사는, 사람 배후의 역사는 있잖아요. 그 흑암과의 영적 싸움 해주셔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귀신을 내쫓아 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 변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그 사람이 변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무슨 싸움이 아니라고 그랬습니까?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 이념에 빠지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죠? 뭐 진보니 보수니 거기에 빠지지 말라는 것은 그게 답이 아닌 뿐더러, 그죠? 그 정사를 붙들고 있는 사단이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 정치인 속에 누가 들어갈 수 있냐면 이 사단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임금들과 우리 대통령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라는 말이, 위에 있는 우리 정치인들을 기도하라는 말이, 그죠? 왜냐하면 그 배후에 사단이 들어가가지고 이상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들을 통과시킬 수가 있고요. 또 이상한 김정은 마음속에 전쟁의 핵폭탄 떨어뜨리고 이렇게 전쟁 일으키는 마음을 주뿌리면, 그죠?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마다 계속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김정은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정사를 붙잡고 있는 사단이 있다니까요. 그죠? 그거와 기도해 줘야 됩니다. 우리는 뭐 어떤 정치, 어떤, 그죠? 당이 정치를, 정권을 잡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누구가 세워져도, 그죠? 진보당 아니고 진보당 할머니, 할아버지가 당이 있어도 우리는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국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왜냐하면 귀신을 내어 쫓아줘야 된다는 거죠. 배후의 역사는 이 흑암의 권세들을 꺾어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하나님 237 5천 종족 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세계복음화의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 틀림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세계복음화하는 나라인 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 우리 기독교인들 때문에 이 나라를 축복하실 거고요. 이 나라를 축복하시고 237 나라 살리도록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죠? 계속 정치인을 위해서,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 장관들을 위해서, 우리 여야 할 것 없이 우리 국회의원을 위해서 계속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눈물로 기도하는 그 밖에 우리는 권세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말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을 축복드립니다. 그게 세계복음의 방법입니다. 함께 있게 하시며 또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도 여러분 주셨다. 이걸 붙잡고 이번 한 주가 승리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할 일 뭐냐? 그죠? 정체성을 회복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정체성 회복. 그죠? 인간이란 정의 모르면, 그죠? 영적 문제로 빠져 죽습니다. 그죠? 인간이 뭐냐? 이 정의, 정체성을 모르면 빠져 죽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창세기 1장 27절, 28절 이게 인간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누구와 함께 해야 됩니까? 우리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정의에 대해서 제일 올바르게 정의했던 사람이 우리 철학자 중에서는 우리 파스칼이더라고요. 파스칼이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은 누구냐? 인간이 어떤 존재냐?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허공을 창조하셨대요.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아닌 것, 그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것은 막 술이나 마약이나 뭐 음란이나 도박이나 할 것 없이 그런 거로 채우려고 하면 할수록 뭐냐면 목마를 때, 그죠? 바닷물을 마시는 것 같이 더 영적으로 갈증이 나가지고 죽습니다. 그 영적인 기갈 때문에 죽거든요. 멸망당하거든요. 그죠? 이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는 채울 수 있습니다. 그게 인간이듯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 우리 이번 한 주간에 여러분들의 정체성은 뭐냐 하면, 그죠? 여러분 정체성은 뭡니까? 여러분들은 복입니다. 그죠? 복으로 여러분 2, 3, 7, 5천 종족 살릴 수 있는 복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잘 안 믿어지죠? <laughs> 그리고 제자들도 잘 안 믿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먹고 살 게 없는데, 당석 없는데 무슨 2, 3, 7, 5천 종족 살리는 지금 비자도 없고만은 지금 목사님, 뭐 제가 모든 족속으로 가야 됩니까? <laughs> 아닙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앞으로 축복하실 겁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정체성만 붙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구냐 이걸 놓쳐버리면, 그죠? 나는 80 먹은 모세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모세입니다. 그게 맞는 말이지만 육신적으로 아닙니다. 그죠? 출애굽의 주역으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회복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과 가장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이 예배거든요. 그래서 예배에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를 승리하기 바랍니다. 최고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의 말, 저 앞에 있는 젊은 목사의 그 설교로 듣지 마시고 지금 보좌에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게 예배에 승리하는 겁니다. 그거 붙잡고 하나님의 음성 그거 붙잡고 하나님이 위에서 주시는 그 보좌의 메시지를 붙잡고, 그죠? 보좌를 누리는 정시기도 한 5분만, 그죠? 보좌를 누리는 우리 정시기도. 오늘 새벽기도 때는 아브라함이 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다 모든 롯, 그죠? 자기가 들어왔던 보이지 않는 숨은 불신앙을 다 버려버리고 자기가 누구인지 정체성을 딱 붙잡고 세계복음화에 나는 복이구나. 그거 붙잡고 뭐 했냐면 하루에 5분씩, 그죠? 우리 단을 쌓고 예배 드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는, 그죠? 내가 누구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나는 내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뭐라고 그러시냐면 여러분들 복이다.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도록 하겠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 붙잡고 이번 한 주간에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영세전에 하나님의 꿈을 이룰 방법을, 모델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이 원하셔서 우리를 부르셨고 함께 있기 위해서 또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정체성을 굳게 붙잡고 예배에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보좌를 누리는 정시기도에 하나님 아버지 승리해서 2, 3, 7, 5천 종족 살리는 주역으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